네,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장정훈입니다. 자, 오늘 카니발을 이렇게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하지만 카니발에서도 하이리무진, 아우, 뚜껑 보이시죠? 맞습니다. 하이리무진 맞는데요. 하이리무진이 딱 세 가지 종류로 나오죠. 사 인승, 칠 인승, 구 인승이 나오는데요. 이 중에서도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버스 전용 차선을 달릴 수 있는 차량은 구 인승만 가능합니다. 구 인승에서도 여섯 명 이상 탑승을 해야지만 버스 전용 차선을 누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구 인승이라고 하면은 굉장히도 좋게 부가세 혜택까지도 받아볼 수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장기 렌트일 경우이죠. 리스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면세 상품이다 보니까 부가세 혜택을 받을 수 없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아시죠? 아시잖아요? 뭐 단점은 아닙니다. 상품 자체가 원래 면세냐 아니면 부가세가 들어가 있는 장기 렌트냐 뭐 이런 것만 측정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뭐 전면 뭐 많이 볼 거 없습니다. 일반 카니발과 거의 흡사합니다. 뭐 하이리무진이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차량은 실질적으로 내부를 들어가야지만 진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바리.
그래서 뭐 특별한 뭐 설명들은 많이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뭐 당연히 뭐 헤드라이트 있고 뭐 그릴 뭐 이쁘게 장착이 되어 있고 around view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전방 카메라가 있고 하단에는 어 유광 크롬이 아닌 무광 플라스틱 재질의 마감재를 사용을 해줬는데 이런 부분들은 조금 안타깝습니다. 차값이 구천만 원이 넘는데 원가 절감은 조금 기아에서 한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뭐 기아 로고 바뀐 거 당연합니다. 이제는 뭐 이 정도만 설명을 드리고 바로 사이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페페 패스!
자, 측면을 이렇게 와봤습니다. 어, 일단은 전고가 굉장히 높은 차량이다 보니까 안타깝게도 백화점이나 이런 데 많이 못 들어가는 차량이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강남을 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 발렛 비용이나 일반 주차 요금이 조금 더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강남은 안 끌고 다니는 걸로. 이런 거 하면 안 되잖아. 전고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조금의 혜택은 있습니다. 오래된 주차장이나 이런 데를 가면은 굉장히 좋은 자리를 내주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운전을 하실 때 일반 사람들이 일반 에스유브이나 세단을 운전을 하실 때 사실 전고까지 생각을 하면서까지 운전을 하지 않지만 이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운행을 하시는 분들은 정말 이 전고까지도 차량 측정을 정확하게 하고 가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주차장이나 이런 곳에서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동대문 공영주차장을 가게 되면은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잘못 들어가게 되면 진짜 천장에 있는 걸 다 긁을 수도 있습니다. 진짜 큰일 날 뻔한 한 사람 여기 있기 때문에. 웃어? 아, 웃겨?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사 인승, 칠 인승, 구 인승이 있지만 전 좀 안타까운 게 사 인승이 구천만 원대면은 약간 휠 같은 경우도 사실 이십 인치로 좀 넣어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저는 조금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십구 인치 타이어의 휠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사 인승이 아무래도 프리미엄 차량이다 보니까 약간 외관에서 본다 하더라도 프리미엄이 느껴져야 되는데 그런 고전적인 프리미엄 라인이라는 건 사실 느낄 수가 없는 외형이라는 단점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일반형, 하이리무진이 아닌 일반형 차량에는 사이드 스텝을 사실 싸제로 많이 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카니발 하이리무진에는 이렇게 달려 나오기는 하는데 어, 사 인승만의 뭐 시그니처 라인만큼의 뭐 사이드 스텝은 나오지 않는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동문 뭐 이런 것들은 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굳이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살짝 안에 보셨죠? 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따가 아마. 아시겠죠? 그러면은 후면, 후면을 설명할 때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 사 인승에서 한번 안내를 한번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면으로 한번 가시죠. 자, 이렇게 후면을 와봤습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 후면 뭐 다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렁크를 먼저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 참고로 카니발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에는 어, 블랙박스를 따로 장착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빌트인 캠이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이시지는 않지만 여기에 지금 빌트인 캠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무리 찍으셔도 아마 보이시지는 않을 거예요. 빌트인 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트렁크 한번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가 빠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아닙니다. 실내 들어가서 그냥 조져버릴. 자, 일단은 사 인승이다 보니까 바닥 재질부터 다릅니다. 일단은 막 먼지가 많이 묻거나 그러한 털이 있는 융이 있는 자체의 재질이 아니고 이렇게 우드 재질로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카니발을 사시는 분들이 사설업체에서 튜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그런 튜닝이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려요. 그냥 순정, 순정 상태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튜닝을 하는 것을 나쁘지 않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또한 순정파다 보니까 저는 차에 뭐 건들고 이런 것들을 좀 좋아하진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어, 순정 형태가 굉장히 좋은데요. 순정 형태 자체가 이렇게 우드 재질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어, 카니발이지만 실내만큼은 확실히 어느 카니발보다 럭셔리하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이드 포켓 이런 수납 공간 자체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이 볼트 시거잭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캠핑족들을 위한 시거잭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고, 하단에 히든 스테이지 공간을 보게 되면은 진짜 정말 고급스럽게 잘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량이 굉장히 넓어요. 이 중간에 이 폴딩을 뺀다 한다 하더라도 캐리어까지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규격의 사이즈를 갖고 있다 보니까 정말 놀라움의 연속인 카니발 하이리무진 사 인승이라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독보적으로 사 인승에는 이렇게 최대 하중 삼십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는 옷걸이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다 보니까 뭐 평소에 남성분들 수트나 아니면 어린 자녀분들의 옷 같은 거를 굳이 구겨지지 않게끔, 그리고 옷걸이를 걸어서 여기에 걸어 놓으시면은 구김 방지까지도 되는 그런 디테일함까지 넣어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근데 차가 딱 보니까 너무 단촐하다 라는 생각을 들 수 있게 만드는 그런 트렁크 규격이지만 실내에서는 분명히 다를 겁니다. 그래서 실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실내도 일 열은 크게 볼 게 없어. 이 열이 모든 걸 다 말을 해주니까. 자, 그러면은 일 열 잠깐 갔다가 이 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니발 하이리무진 실내를 들어왔습니다. 정말 고급스러움 그 자체죠. 그레이 컬러의 핸들까지도 어, 때 타는 방지를 할 수 있어서 색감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안타까운 거는 너무 칠 인승과 구 인승의 어, 그 조화를 맞춰 놓은 게 아쉬운 게, 아, 이렇게 핸들도 이렇게 왜 수동이야. 구천만 원이 넘어가는데 말이지. 어? 그 외에 나머지는 거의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에어컨 공조 시스템이나 아니면은 냉온 컵홀더, 어, 이런 것까지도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통풍이나 이런 것들, 뭐 핸들 열선 이런 식으로 여기 되어 있고, 이 부분은 조금 안타까움을 자아내면서 조금 저의 마음을 충족을 시키는 부분도 있는데요. 플라스틱으로 재질이 되어 있는 건 좀 안타깝기는 하지만 어, 그래도 위에 알루미늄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그나마 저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네요. 어, 앞을 보시게 되면은 자동문 왼쪽 운전석 뒤, 운전석 보조석 뒤, 그리고 트렁크를 여는 버튼이 있고요. 어, 파워도어, 자동문이죠. 자동문을 끌 수 있는 버튼, 킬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차선 이탈, 뭐 이런 식으로 기능들이 존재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는 이렇게 두 개까지도 있습니다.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시트가 요즘 안 나오는 경우들이 많은데 어, 카니발 하이리무진 나와야죠, 당연히. 자, 그럼 이 열로 한번 가볼게요. 가자, 가자, 가자! 자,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 정말 대단합니다, 진짜. 일단은 제가 탑승을 하기 전에 한번 쫙 보게 되면은 일단 어우, 신발을 좀 벗고 들어가겠네, 이거는. 어우, 시트 자체가 굉장히 리무진 시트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할 거다라는 생각 당연히 맞습니다. 그리고 탑승을 해서 보게 되면은 딱 이게 앞을 보는 시야라고 보시면 됩니다. 운전좌석 뒤에를 꼭 타셔야 되는 이유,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조석 뒤에를 보시게 되면은 어, 이렇게 수납함, 수납함이 있습니다. 수납함이 있고 초대박 시스템, 여기서 이제 모든 옵션을 설정을 하는 건데요. 여기서 딱 발 마사지기 딱 누르게 되면은 발 마사지 시트를 시작합니다. 발 마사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발을 넣게 되면은 되는 겁니다. 제 차가 아니기 때문에 살짝만 넣고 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작을 해서 끄면은 이렇게 발 마사지기 시트가 들어갑니다. 어, 휴테크라는 브랜드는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발 마사지기에 아마 에르메스라고도 하는데 어, 정말 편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안 해봤습니다, 아직. 그리고 당연히 뒤에 이렇게 모니터는 굵직하게 들어가 있고요. 진짜 앞좌석과 뒷좌석 한번 차이를 한번 보여주면은 다리를 제가 백팔십인데도 불구하고 다 폈음에도 불구하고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뒤에 이 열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냉온 컵홀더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무선 충전을 하게 되면은 여기 불이 당연히 들어오는 거고, 굉장히 편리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모든 메뉴들을 선택을 하는 건데요. 굉장히 좋아요. 차가 얼마나 좋았냐, 막 공조 시스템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스마트 모니터, 후석 조명까지도 내가 껐다 켰다 하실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뭐 시트도 이렇게 조절을 해가지고 더욱더 바른 자세를 만들 수도 있고, 종아리를 이렇게 올리는 부분들도 있고요. 어, 의전용 차량이다 보니까 정말 편리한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짱입니다.
사이드도 이렇게 뭐 버튼 하나를 누르면은 자동으로 눕혀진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신기하죠? 정말 신기합니다. 제가 봐도. 독서등까지도 이렇게 있다 보니까 뭐 요거는 카니발 하이리무진 일반에도 있으니까 요 설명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페페페 패스!
근데 제가 여기 딱 앉아 있는데 진짜 미쳤습니다. 너무 좋아요, 진짜. 와, 도라이 같아 이거 진짜. 와, 열선, 뭐 통풍 시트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한번 참고 부탁드리겠고, 그리고 필요 없다 다 썼다 하면 끄시면 됩니다.
이런 거 하면 안 되잖아.
이러면은 게임 끝이고요. 그리고 공기청정기도 이렇게 있다라는 점 한번 참고 부탁드리며 실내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 좋아요. 그리고 마무리하기 전에 진짜 제가 설명을 하나 드려야 되는데 드리지 못한 부분들 잠깐 설명드리면은 뒤에 시거잭이 이렇게 있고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이렇게 있고, 더 대박인 게 냉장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철에 조금 더 편리한 귀족 같은 캠핑을 즐기거나 아니면은 장거리 운행에 조금 더 용이한 차량을 만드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카니발 하이리무진 사 인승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사실 외형 볼 필요 없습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 사 인승은 무조건 실내만 보면 게임 끝이다. 냉장고, 뭐 수납장, 발마사지기, 그리고 브이아이피 전용 시트, 이 정도만 보면 게임이 끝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계약을 걸어도 얼마나 걸린다? 일 년 이상 걸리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택받은 자, 그리고 기다리는 자만이 탈 수 있는 차량이지만 저희 제이리스를 통해서 진행을 하신다 라고 하시면은 리스 장기 렌트는 빠르게 뽑아드릴 수 있다는 강점 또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스 장기 렌트 문의 주시면은 카니발 하이리무진 사 인승, 칠 인승, 구 인승 어, 색깔 관계없이 빠른 출고로 약속드리는 제이리스 장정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으며 어, 저희 영상이 오늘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끝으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